예, 오늘은 뭐 플래시 굽는 것도 중요한데, 아, 오늘은 제어 시퀀스를 이식을 했거든요. 우선 얘는 대부분 지금 복잡한 기능, 아, 복잡한? 복잡한 기능을 떠나서 그 댐, 댐만 넣어놨죠, 댐만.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화면에서 여기 좀 속도가 좀 느려서 확 보이지는 않는데, 여기 on, soft start, idle, run, stop, 다시 on, 이렇게 이렇게 루프 돌린 거예요. 지금 루프 돌린 상태고, 여기 보면은 일이 하나씩 쭉 켜지다가 run에서 잠깐 기다리죠. 기다렸다가 갑자기 일이 켜지면서 바로 다시 처음 와서 다시 시작하죠. 이렇게 이게 돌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 run이 잠깐 기다리잖아요. 기다리는 동안 뭐 하냐면, 기다릴 때 볼게요. 기다릴 때 쫙 보면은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. 어, 꺼지고 다시 루프가 돌고 다시 또 움직일 거예요. 움직이고 정리 움직이고 또 꺼지고. 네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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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테스트 코드 짠 겁니다. 요거 좀 돌리려고. 요걸 계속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. 네, 쭉 와서 잠깐 여기서 또 돌겠죠. 돌고 다시 켜졌다 가는 거죠. 예, 요 과정을 하고 있고요. 어, 잠깐만, 이거 속도 빨리 하는 거 있는데, 어, 속도를 속도를 아이고, 얍, 여기를 백으로 한번 화면 refresh 바꾸는 건데요. 어, Preferences에 Code Composer Studio Debug 란에 있습니다. 요거 Apply 누르고 딱 누르면 뭐, 뭐 그닥, 그닥 많이 빨라지진 않네요. 얘 속도, 속도인가 봐요. 이 에뮬레이터에. 이 같은 거는 지금 다시 또 왔다가 멈추고 왔다 갔다 하고, 네, 네, 요 상태입니다. 요 상태. 요, 여기, 여기까지. 여기까지 됐고요. 음, 지금 테스트용이기 때문에 막 임시로 코드를 막아놓은 게 많은데, 우선 씨피유 타이머, 이거 볼까요? 타이머에서 이렇게 지금 상태 제어기 넣어가지고, 이거 fault 아니에요. 이거 되게 엄한 거 넣었네. 지금 초기화, soft start, idle, run. 지금은 뭐 코드가 없어요. 지금 이게 power stage가 들어와야지 막 뭐를 추가하고 막 이러는데 일단 그런 건 없어서 일단은 그냥 시퀀스 제어문만 넣어놓은 상태입니다. 그리고 이 피더블유엠은 훨씬 더 간단해서 우선은 에이디 하는 거, 에이디도 지금 전압이 정해진 건 아니라 가지고 우선 제가 임시로 넣어놓은 거예요. 그래서 여기 필터 걸고 그냥 전압은 제가 임의로 넣어놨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가 이제 제어문이죠. 그래서 초기값 하는 거 있고 idle dep, 여기가 dep이에요. 제가 지금 주석을 막아 놓은 상태인데 여기서 phase shift 막는 거 할 겁니다. 예. 뭐 여기는 뭐 또 딱히 드릴 말이 없네요. 예, 뭐 이 정도입니다. 이 정도. 그래서 지금 전체적인 아웃라인은 다 만들어 놓은 상태고, 실제로 부하 연결해서 테스트하는 건 스택 오면 걔랑 연결해서 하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일단 여기까지 진행이 됐습니다.